세 가지 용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인생에 기도 제목이 없는 사람 없고 문제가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마다 문제를 만났을 때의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어떤 이는 그 앞에서 자포자기하고 내려놓고, 또 어떤 이는 회피하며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또 어떤 이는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돌아보며 무엇이든 하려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이십니까? 오늘 우리는 에스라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공동체의 이야기를 보게 되어집니다. 에스라 일 장부터 육 장까지에 이르러서는 포로기에서 돌아온 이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는 그 희망찬 여정이 기록되어져 있지만, 이 거룩한 사명은 세상의 환영을 받지 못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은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세력의 집요하고도 조직적인 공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원천적으로 막히는 상황 속에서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모습입니까? 그 속에서 세 가지의 용기의 반응을 찾아보게 됩니다. 이 도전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른 삶을 이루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 말씀이 적용되어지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 세 가지의 용기가 있어야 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그 용기를 붙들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첫 번째 용기는 거룩을 위한 거절의 용기입니다. 거룩을 위한 거절의 용기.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사로잡혔던 자들이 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지금 성전을 건축한다는 사실을 대적들이 듣고 그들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우리도 함께 건축하자 하고 제의를 하며 협력을 구하는 것 같지만 실로 사실상 거룩한 공동체의 정체성을 훼손하려는 기만적인 시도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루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이 말씀만 봤을 때는 그럴듯해 보입니다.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았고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명 함께 동참할 명분이 있음을 주장하는 말입니다.
이 명분을 주장하는 말에 스룹바벨과 족장들이, 그리고 삼 절에서 예수아와 기타 족장들에게 마땅한 권리가 우리에게 있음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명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뜻에 합당한 것인가 아닌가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그 모든 하나님의 맡겨진 사명을 이루는 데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치를 따라 이루는 것이, 그리고 인간의 방법과 뜻에 좌우되는 것이 결코 신앙생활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을 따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을 위한 믿음의 삶이 우리가 이루어야 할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 왕의 실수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얻은 것이 아무리 좋았다 하더라도 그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자라는 아무런 좋은 의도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분명 그 모든 것을 없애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사보다 순종을 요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그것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분명한 사울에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들의 요구는 그 땅을 함께 짓자라고 하는 요구는 겉으로는 우리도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지만 그들의 신앙은 이미 혼합되어 있었고 하나님보다 자신의 이익이 더 앞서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 달콤한 제안을 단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은 타협이 아닌 분별에서 시작이 됩니다. 세상이 옳다 하는 방법이 항상 신앙적으로 옳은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제사보다 순종을, 결과보다는 거룩을 원하십니다. 거룩을 위한 거절의 용기, 이 용기를 지닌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그 하나님의 뜻에 초점 맞춰진 합당한 삶을 이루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용기는 흔들림 없는 인내의 용기입니다. 단호한 거절 이후 대적들은 곧바로 적대적인 방해 공작이 시작되어집니다. 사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손이 약하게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약하게 한다라는 것은 낙심시키겠다라는 것입니다. 건축의 과정이 더디 진행되게 되도록 행정적인 절차와 그 과정에 침투하여 단순한 물리적인 방해가 아닌 불안감을 조성하고 그들의 사기를 꺾어놓고자 하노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을 보니까 오 절에 보니까 고레스, 그리고 다리오, 육 절에는 아하수에로, 그리고 칠 절에는 아닥사스다 왕에 이르기까지 약 사 대에 걸친 왕의 재위 기간 동안 꾸준하게, 이 기간은 대략적으로 약 한 이십 년이 됩니다. 그 시간 동안 지속적인 방해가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지혜롭고 능력이 있음이 일을 빨리 해결하는 것이 있다 하기도 합니다. 그 결과가 좋으면 그 과정도 괜찮다 여기게 되기 때문이죠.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인도의 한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선교사님은 매년 한 두세 차례에 걸쳐 한 네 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고 그리고 한 시간 정도 배를 타고 들어야, 들어가야 하는 섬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러 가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그 전파 서영교 사역을 통하여 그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다시 믿음을 생활을 하고자 한다 하더라도 선교사님이 운영하고 있는 그 선교센터까지 온다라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던 중에 중간 섬, 그리고 좀 큰 섬에 선교센터를 지으려고 땅을 사고 건물을 짓고자 하셨습니다. 모든 여건은 마련되었습니다. 할 수 있는 상황은 되었습니다. 그런데 행정 절차가 너무 더딘 것입니다. 이미 땅도 샀고 계약도 했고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돈도 마련이 되어졌는데 허가가 떨어지질 않습니다. 물었습니다. 선교사님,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있습니다. 돈만 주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인간적인 방법 또는 복음을 위한 방법이 그것이 아니기에 기도만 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떠합니까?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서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거룩을 위하여 힘쓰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흔들림 없는 인내의 용기입니다. 믿음은 뚝심, 그 굳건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사단의 여러 가지 유혹과 우리를 향한 공격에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도는 성전 재건 공사가 지체되고 어려움이 계속될지라도 상황만 보고 스스로 소망을 포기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믿음을, 그 인내를 소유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흔들리지 않는 인내의 용기, 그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용기는 어려움을 이겨낼 소망의 용기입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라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포로귀환 이후 성전 재건의 과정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 한가운데 오늘 본문인 이 사 장에서 긴 방해의 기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성전 재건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본문은 고레스 왕 때부터 아닥사스다 왕 때까지 아까 무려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방해의 세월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계속해서 거짓 고소와 왜곡된 보고서를 올리며 성전 공사, 이 재건 자체를 중단시키려고 하죠. 하나님의 일이 완전히 막힌 것처럼 보이고 어느 때까지 이래야 합니까? 라는 고백도 나올 수 있는 상황. 눈앞의 현실만 보면 도저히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현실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는 익히 알고 있다시피 성전은 주전 오백십오 년에 완성이 되어집니다. 수많은 방해와 지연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멈추지 않으며 하나님의 신실하신 역사하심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분명한 신앙의 원리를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방해로 결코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손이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 그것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그것은 바로 우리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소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라를 읽는 독자는 이 긴 방해를 기록하면서도 그 속에 한 가지 사실을 늘 담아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그가 시작한 일은 반드시 완성시키십니다. 사도 바울도 그와 같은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없애주십시오. 나의 이 어려움들 하나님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구하였지만 바울의 고백은, 그리고 바울에게 주신 은혜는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한 데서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머물게 되어지는 원동력이 됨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의 용기란, 용기란 단지 그냥 낙관적인 기대를 가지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에서 나오는 담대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이 아무리 길고 하나님의 역사가 멈춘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분의 뜻을 우리를 통하여 완성하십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하십니다라는 고백을 이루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그분의 뜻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어려움 앞에서도 낙심하지 마시고 약속을 붙드는 소망의 용기로 믿음의 걸음을 계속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에스라 사 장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백성들에게 외부적인 압력과 박해가 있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반대가 너무나 집요하여 재건 자체가 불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감당해야 할 영적 재건의 사명, 즉 성결한 그 거룩한 삶의 건축을 위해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진 이 세 가지의 용기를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세상의 유혹을 거절하는 용기, 집요한 방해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인내의 용기, 그리고 모든 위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소망을 지키는 용기. 이 용기는 인간의 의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들임을 기억하며 이 새벽 하나님께 이 용기를 구하며 오늘 하루 거룩한 믿음의 백성으로 승리하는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승리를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